고린도후서 13장. <clears throat> 이제 내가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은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음을 <clears throat>
쓸 때와 같이.
두 번째 대면하여 쓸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우리가 구함이니 이는 너희 안에서 너희가
너희에게 대하여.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그가 믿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리라. 내가 한 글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몇 절이지?
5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심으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는 버림받는 자들이니라. 너희가 우리가 <clears throat> 버림받는 자가 되지 아니한 것은 <clears throat> 너희가 알기를 바라노라. 내가 말하고 <clears throat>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clears throat>
옳은 자임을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받은 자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clears throat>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clears throat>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않고 넘어뜨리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권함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내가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마지막으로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평안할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마음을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계시리라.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거룩하게 입 맞추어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 안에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
있을지어다. 아멘.